지난 이야기! 힘들었던 일 세계를 뒤로하고 이 세계에 도착한 셀럽 카타쿠리. 떡떡 열매 각성 갑시다. 카타쿠리는 자신의 어머니인 셀럽 빅맘과 그 해적단의 도움을 받아 떡떡 열매의 진정한 힘을 깨우치는데 성공한다. 훨씬 더 만화 원작과 비슷해진 느낌. 강해진 카타쿠리는 도플라밍고의 안경과 검은 수염의 망토, 그리고 드래곤 트라이던트를 얻는데 성공! 떡떡열매 mastery 육백 레벨과 천오백칠십사 레벨을 달성하며 드디어 마지막 바다 삼 세계로 이동하는데, 가자 삼 세계로! 다섯 번째 삼 세계 도착! 자, 이제 어머니한테 연락을 해봅시다.
맘마맘마.
우리 카타쿠리는 언제 오는 거야? 이제 올 때가 됐는데.
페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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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페레.
오, 카타쿠리인가?
어머니!
그래, 우리 아들 삼세계에 도착했니?
네, 방금 도착했어요.
그래, 그럼 지체 말고 바로 엄마 성으로 오거라. 엄마랑 각성 카타쿠리를 잡자꾸나.
네, 어머니. 좋아, 바로 빅맘섬으로 가가지고 각성 카타쿠리 잡아봅시다.
셀럽 해적단 Assemble!
어, 뭐야, 다 준비해놓으신 거예요?
그럼 미리 다 준비해놨지.
대박.
자, 그럼 가보자꾸나.
오케이, let's go! 어? 왜 우리 둘이서 때리고 있지? 어째 피가 잘 안 달더라.
이상! 저 인터넷이 이상해요.
아하. 뭐 그래도 잡지 않을까? 아씨, 불안한데? 이거 몇 분 안에 잡아야 되더라? 아! 개망했네 이거?
One eternity later.
하, 제발 떡창 나와라. <laughs> 아, 안 나오면 진짜 헬이야 이거. 진짜 제발. 이거지! <laughs> 아, 이거지! 와, 진짜 다행이다. 자, 떡창 껴주고 목도리 딱 껴주고 카타쿠리 풀 세트 완성!
대박! 저 성배 나왔어요. 인드라도 잡아버리죠.
와우. <laughs> 뭐야 뭐야? 어, 개꿀인데? 좋아. 자, 이제 가카타 잡고 인드라도 잡았으니까 좀 이따가 미라지 섬에서 블루기아만 찾으면 종족 사 차 각성 쌉 가능. 자, 이제 레벨업 하러 갑시다. 자, 이제 어떻게 레벨업을 할 거냐면은 지금 보면은 경험치 두 배가 다섯 시간 십칠 분이 남아있죠. 다섯 시간 십칠 분 동안은 딴짓 안하고 미친듯이 레벨업만 할 겁니다. 그리고 떡떡은 각성에다 마스 육백까지 찍었기 때문에 떡창, 이제부터 떡창을 쓸 거예요. 떡창 마스 육백에 강화에 인챈트까지 달릴 거고, 그리고 제가 이 세계에서 overleveling을 해서 왔잖아요. 그래서 지금 보면은 테테카이 무적 쌉가능. 삼 세계에도 별로 없기는 하지만 이렇게 무장색을 쓸 줄 모르는 몬스터가 있어요. 어, 얘네들을 위주로 잡으면서 어, 레벨업을 해봅시다. 일단 지금 스탯이 열 배 몰빵이니까 초기화 코드 써가지고 검 몰빵으로 바꿔봅시다. 자, 레벨업 시작! 지금 잡는 이 백만장자는 천오백오십이 레벨부터 자연효과가 적용이 돼요. 얘네 잡고 나면 이제 거북섬에 있는 그 fishman들을 잡아야 되는데 fishman들한테 이제 무적이려면은 무려 천팔백사십삼 레벨이 돼야 된다는 거. 아, 그리고 여기서 떡창 강화 재료인 고철들이 나와요. 강화랑 인챈트는 빨리 할수록 레벨업이 빨라지니까 고철 다 모이면 코코아 모아와서 강화합시다. 좋아, 떡창 스킬 오픈 완료! 제가 의외로 떡창을 제대로 처음 써보거든요? 근데 이게 스킬이 엄청 좋아. Z 스킬은 모찌치키! 두 번째 스킬은 몰라요. <laughs> 이게 만화에서는 못 본 스킬인데 적을 내 앞으로 끌어당기고 타겟팅한 곳으로도 날라도 가는 아주 개쩌는 스킬. 오케이, 고철 다 모았고 이제 코코아만 모으면 된다. 이거 바로 코코아 모으러 가자. 절대 사냥 질려서 가는 건 아니고 강화하고 인챈트하면 레벨업이 훨씬 빨라지니까. 이게 코코아가 생각보다 잘 안 나오긴 하는데 그래도 뭐 여덟 개니까. 어! 뭐야 이거? 뭐야 미친 미친 개 아파. 야 이거 <laughs> 야 이거 견문 안 캐면 못 잡겠는데? 아! 음... 더 강해지면 오자. <laughs> 삼 세계 온 지 두 시간 만에 첫 번째 섬 졸업. 자, 이제 거북섬으로 갈 건데 지금 제 레벨을 보고
어라라, 견문색 각성할 수 있는데 왜 안 하지?
라고 하고 있는 마니아들이 있을 거예요. 원래 천팔백 레벨을 하려고 했는데 지금 문제가 거의 자연계 효과를 받으면서 레벨업 하다 보니까 견문색 경험치가 하나도 하나도 안 올랐다는 거. 그래서 견문색 경험치가 max가 안 돼가지고 어, 안 하는 게 아니고 못해요. <laughs> 자, 어차피 경험치 두 배 세 시간 남았으니까 일단 빠르게 레벨업부터 하고 그 다음에 생각합시다. 레벨업 가자!
힘들다. 이제 떡창도 max 레벨이라 더 강해지려면 강화랑 인챈트를 해야 돼. 일단 남은 이십 분 빡시게 가자. 사실상 마지막 레벨업 사냥터 빅맘섬으로.
Let's go!
원래 피너 스카웃을 이천이백십삼 레벨까지 잡아야 되는데 십팔 분 안에 그건 불가능할 것 같고 일단 최대한 올려볼게요. 다섯 시간에 걸친 폭풍 레벨업 종료! 와, 진짜 많이 올렸어. 레벨만 많이 올린 게 아니죠. 떡떡각성 mastery 레벨 육백! 거기다 떡창 mastery도 육백 레벨! 쩔었다 쩔었어. 자, 이제 다시 레벨업 하기 전에 카타쿠리를 최강의 컨디션, 최강의 파워로 만들어 봅시다. 이제 강해질 요소가 떡창 강화랑 인챈트, 그리고 견문색 각성이랑 인간 종족 브이포 이렇게 남았거든요. 바로 뒤에서 코코아만 모으면 강화할 수 있으니까 강화부터 갑시다.
삼십 분 후.
좋아, 데미지 칠 퍼센트 증가. 자, 바로 인챈트를 하러 갈 건데 blessing을 노리는 건 솔직히 오바고 사냥에 쓸만한 것만 나오면 그냥 쓸 거예요. 그래도 혹시 blessing 나올지도 모르니까 <laughs> 신화 스크롤로 구매!
티키섬으로 let's go!
잘 부탁한다. Blessing까지는 안 바래. 아, Strong Grip. 어? Masterpiece! 이러면 댐증 오 퍼센트에 쿨 타임 감소 십칠 퍼센트인데 버리자. 에헤이, 조졌네 이거. 혹시 하는 욕심은 버리고 전설 스크롤로 갑시다. 아, 이거 생각보다 돈 더 쓰는데. 가자! 어? 어, 이거다! 쿨 타임이 이십 퍼센트 늘어나지만 무려 몬스터 데미지가 이십이 퍼센트 증가! 사냥에는 깡딜이 짱이지. 오케이, 써보자. 일단 강화하기 전에 평타 데미지가 삼천백칠십팔이었고 강화하고 나서 삼천사백일이었거든요. 과연 얼마나 세졌을지. 사천백사십? 와, 깡딜 미쳤다. 어, 진짜 미쳤는데? 야, 이러면 사냥 진짜 개빨라지지. Z skill 칠천사백팔십사, X 육천칠백육십오. 됐어요, 됐어. 인챈트 끝! 자, 이제 미뤄놨던 견문색 각성을 해볼까요? 하, 얼마나 더 맞아야 될지 솔직히 나 걱정돼. 일 세계 하늘섬으로 가서 견문색 경험치 한번 확인해 봅시다. 거의 이천 대 더 맞아야 될 것 같긴 해. 우소바, 나 얼마나 더 맞아야 되냐?
아, 이천십삼 대도 맞아야 되네. <laughs> 지금 제가 견문색 칠 레벨, 인간 브이투, 카타쿠리 목도리까지 해서 견문색 횟수가 열한 개거든요. 일반 몹한테 맞으면 스물두 번 무적인 거니까 이천십삼을 이십이로 나누면 한 구십이 번만 껐다 켰다 하면 되네. 하하. 하하하하하. 일단 열매부터 지우고 오자.
A few moments later.
와, 여기 있구나. 조로 키울 때 의심하는 댓글들 아니었으면 이런 엔피씨가 있는지도 몰랐어. 자, 이제 다시 하늘섬으로 가서 견문작 해봅시다.
한 시간 후.
여유롭게 구십사 번을 하고 왔는데 과연? 드디어 <laughs> 야타! <laughs> 바로 견문각 하러 가자! 견문각 하는 방법은 상대편에 잘 나와 있으니까 이번에는 빠르고 간단하게 진행할게요. 일단 시티즌 퀘스트를 깨야 됩니다.
모지 첸차쿠 산채 모치 숨겨진 모자 숨겨진 모자.
좋아, 이제 이걸 헝그리맨한테 가져다 주기만 하면 견문색 각성 done! 내 과일 바구니를 받았죠!
사실은 오래전부터 당신 같은 남자를 기다려왔다.
견문색 각성까지 완료! 맑아졌다! 야호! 자, 이제 남은 것은 종족 사 차 각성과 만렙 찍기 단 두 개! 일단 사 차각부터 해서 강해져 봅시다. 최강이 된 상태에서 폭풍 레벨업을 하는 거지. 제가 삼세계에 오자마자 각성 카타쿠리 잡아서 미러 프랙탈을 얻었고 인드라도 잡아놨기 때문에 그냥 왔다 갔다 하면 깨지는 그 봉인된 왕 퀘스트 깨고 미라지 섬에서 블루기어만 찾으면 됩니다. 물론 미라지 섬 찾는 게 좀 힘들긴 해. 자, 그럼 봉인된 왕 퀘스트부터 let's go! 자, 이제 미라지 섬 찾으러 갑시다. 마냐들의 도움을 받으면 참 좋을 텐데 아마, 아마 다들 자러 갔겠지? 일단 혼자 한번 찾아봅시다. 어차피 운빨이야.
Tomorrow.
혼자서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바다를 누볐지만 미라지 섬을 찾을 수가 없었다. 그렇게 해서 모집된 미라지 섬 원정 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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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데이. 혼자서는 안 나오더라고. 아무튼 미라지 섬 찾으러 출발! 아니, 두 시간 삼십 분 동안 안 나오더니 십삼 분 만에 나왔어. 자, 지금 타이밍도 좋으니까 후딱 블루기어 먹어봅시다. 달이랑 공명 온! 자, 가보자구.
자, 이제 여덟 번째 장소인데 찾았다! 구! <laughs> 블루기어 찾기 턴! 좋아, 이제 좀 기다렸다가 full moon 되면 바로 사차각 갑시다.
Hi, how are you?
레버 내려주고 인간 종족 시험 있지. 네 번째 계정 인간 브이포 가자! 이렇게 인간 종족 브이포까지 done! 자, 마니아들 이제 레벨업만 남았습니다. 후딱 올려가지고 백만 년 만에 영상 업로드 가자! 자, 일 레벨만 피노스카웃으로 올리고 이천이백십삼부터 이천오백오십까지는 아이스크림 셰프를 잡을 거예요. 효율도 원래 이제 아이스크림 셰프가 좋지만은 피노스카웃 이후로 자연계 효과가 적용되는 몹이 아이스크림 셰프밖에 없어요. 여섯 시간은 안 걸릴 것 같으니까 한 시간씩 충전하자. 가자! 사장님, 여기 한 시간 추가요. 오십, 오십! 와, 정말 긴, 긴 시간 끝에 셀럽 카타쿠리 키우기 종료!